모든 작업을 준비 작업을 끝내고 이제 마지막으로 수중 펌프를 설치하기 위해서 일종의 구덩 웅덩이를 파서 수중 펌프를 설치하려고 웅덩이를 파는 과정입니다. 이제 펌프가 그래 크지 않기 때문에 작은 정도의 공간만 확보해도 펌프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중에 이제 좀 더 여기다가 틀도 놓고 이제 뭐 할 수 있는 거는 날씨가 좀 좋아진 상태에서 헬라르고, 지금은 다음 주에 비가 많이 온다 그러니까 응급조치로 지금 이 물이 자연적으로 흐르지 않아서 강제로 빼고자 하는 작업이니까 우선적으로 펌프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만 한번 만들어 보는 대로 하겠습니다. 됐을까? 깊이를 알 수가 없네. 삽 하나 들어갔으니까 저게, 아, 이거 맞다. 자동이니까 스위치를 올려야 되는구나. 들어가서 이 정도로 구덩이 작업을 마치고 펌프를 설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펌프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푹 들어가면 돼요?
이게 뚫네 이게. 그렇지 뭐, 물이 펌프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로 봐야지. 이 수중에 물이 이게 지금 물 있는 걸 감지하는 거니까. 자, 펌프 설치가 끝났습니다. 일단 가서 전원을 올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